형들 안녕! 언더70 썹이다야. 내 키는 165, 몸무게는 60, 호빗이야. 오늘은 내 신발장 속에 있는 신발들을 여러가지 코디 영상을 통해서 어떤 신발을 어떤 코디에 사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담아봤는데, 신발 하나가 특정 스타일을 정해놓고 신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걸 담아낼 수 없겠지만 한 가지씩이라도 담아봤으니까 재밌게 봐주면 좋을 것 같고, 오늘의 영상은 2부작으로 준비를 했어. 바지의 기장이나 바지의 핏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바지 핏에 따른 코디도 2탄으로 준비되어 있고, 먼저 1탄 오늘 재미있게 봐주면 감사할 것 같아. 바로 시작할게. 컨버스는 언제나 기본 중에 기본이지. 난 컨버스 덕후라서 컨버스를 제일 자주 신는데, 기본 컨버스들을 다양한 컬러로 가지고 있으면서 때로는 다크 버건디, 때로는 그레이, 때로는 그린 이런 식으로 적당한 컬러로 포인트를 주기 좋으면서 여러 스타일과 바지들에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아마도 오랜 시간 스테디하게 사랑받아오는 신발이 아닐까 싶어. 다음은 반스야. 반스 로우 제품들은 쉐입이 둥글면서도 특히나 납작하다 보니까 이렇게 와이드한 핏의 바지와 입을 땐 발목이 드러나게 크롭 기장으로 입는 게 좋고, 보통은 짧은 기장 바지와 잘 어울리고 또 이제 통으로 봤을 땐 슬림 핏과 입을 때 더 매치하기가 좋아. 납작한 신발이다 보니까 와이드하면서 롱하기까지 하면 너무 땅바닥에 들러붙은 느낌이 날 수 있어. 그래서 와이드하고 롱하다면 적어도 롤업이라도 해주는 게 좋아. 반스 checkerboard slip-on인데 끈이 없어서 착용하기도 편하고, 무엇보다 룩을 깔끔하고 단조롭게 코디했을 때 신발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거나 아니면 룩을 좀 더 가볍고 캐주얼한 느낌으로 마무리하고 싶을 때 활용하면 더없이 좋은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. 반스 블랙볼인데 이것도 포인트 주기 좋은 신발이지. 반스들이 대체로 쉐입이 귀여워서 귀여운 룩들에 딱 좋은 신발이야. 이번엔 가죽 스니커즈야. FW 시즌으로 갈수록 컨버스보다 가죽 스니커즈 활용도가 급격히 높아지는데, 컨버스는 소재 자체가 캔버스 천이잖아. 그래서 추워 보이고 좀 더 가볍지. 그래서 깔끔한 스니커즈이면서 무게감 있는 분위기를 가죽 소재 스니커즈로 더 많이 찾게 되는 거야.
이렇게 코트를 입은 예시로 보면 모지코트에 기모 슬랙스로 충분히 무게감을 더해줬는데 여기에 갑자기 천소재 컨버스를 신어버린다면 전체 룩의 느낌이 급 가벼워지겠지? 반대로 이걸 역이용하면 코트에 너무 무거운 느낌이 싫을 때 컨버스화로 마무리하면 더 캐주얼한 느낌을 살려서 입기 좋아진다는 얘기겠지? 요즘 가장 트렌디한 슈즈인 첼시 부츠인데 아이템 하나로 스타일을 발목까지 세련되게 채워주는 그런 느낌. 그런 느낌이 미니멀한 추세와 잘 맞물린 거지. 앞에처럼 슬림 핏과도 잘 어울리지만 이렇게 세미 와이드한 핏과도 잘 어울리고 요즘 유행하는 트렌디한 아이템들과 두루두루 잘 어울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더더욱 첼시 부츠를 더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. 첼시 부츠가 없어도 돼. 정지화면으로 볼게. 요즘은 이렇게 짧은 크롭 기장 팬츠에 양말이 드러나는 코디를 많이 선호하는데 첼시 부츠를 찾는 이유와 비슷해. 만약 흰 양말로 튀게 신었다면 다리가 짧아 보이겠지만 최대한 튀지 않는 검정 양말을 신어서 다리가 쭉 이어지는 느낌을 주면서도 크롭 기장으로 발목과 층을 나눠서 스타일을 더해준 거지. 앞에선 캐주얼하게 코디했지만 이렇게 더비 슈즈는 클래식에 가까운 블레이저 코디에도 너무 잘 어울리지. 이번엔 볼드한 로퍼인데 볼드한 신발답게 코디에 무게감을 더해줄 수 있는 게 장점이야. 단점이라면 약간 무거운 분위기다 보니까 더 가벼운 캐주얼 느낌과는 좀 잘 안 어울려. 이번엔 뉴발 990인데 약간 각진 듯 뭉툭한 듯한 쉐입인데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신발인 것 같아. 와이드면 와이드, 슬림이면 슬림, 롱이면 롱, 숏이면 숏까지. 뉴발 574는 둥글둥글한 쉐입이라서 이렇게 둥글둥글한 팬츠와 잘 어울려. 이건 에어맥스 97 트리플 블랙인데 앞에 코디랑 비교해서 보라고 바로 넣었어. 약간 쉐입이 날렵한 곡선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뭉툭한 와이드 코디와는 잘 안 어울려. 같은 청바지인데 슬림 핏으로 바꿔줬더니 이렇게 신발의 얄쌍한 매력이 더 배가 된 게 느껴지지? 신발의 날렵한 쉐입처럼 코디도 이렇게 슬림한 핏이거나 또는 와이드하려면 밑단을 스트링이나 조거 형식으로 날렵한 밑단 처리를 해줘야 신발의 매력이 더 배가 되는 것 같아. 화이트 컬러가 조금 더 커 보이는 컬러다 보니까 검정보단 조금 더 잘 어울리지? 일단 신발 자체가 굉장히 트렌디하게 생겼다 보니까 무난한 맨투맨 코디도 예뻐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. 앞에 에어맥스보다는 더 뭉툭한 디자인의 에어포스 1이야. 이 제품도 오랜 시간 스테디하게 사랑받아온 제품인데 유행을 크게 타지 않고 어떤 코디에도 다 잘 어울리는 신발이기도 해서인 것 같아. 신발이 뭉툭하다 보니까 뭉툭한 와이드 팬츠에도 안정감 있게 어울리지? 요번엔 데이브레이크 베주야. 이건 색감 자체가 깡패라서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아. 또 쉐입이나 신발 높이도 딱 적당 무난해서 slim, wide, long, short 다 잘 어울려.
요번에는 앞에서 본 데이브레이크의 다른 컬러인데 모든 컬러가 다 많긴 하지만 베주 컬러가 제일 흔한 것 같아. 그래서 조금은 덜 고르면서 예쁜 컬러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. 테일윈드 같은 경우는 혓바닥이 길다는 말이 많은데 신발 높이가 애매하면 코디하기도 애매해. 그래서 혓바닥을 내리는 신발끈 묶기 방법으로 높이감을 낮춰서 착용하는 게 좋아. 계속 비슷한 듯 다르지? 코르테즈도 낮고 뭉툭한 앞코 때문에 롱하거나 와이드한 기장감은 답답하고 작아 보이게 할 수 있어서 복숭아뼈 위로 밑단을 잡아줄 때 더 예쁘게 코디할 수 있어. 플라이니트 3는 약간 축구화처럼 생겼지? 그래서 스포티한 룩들과 잘 어울리는 것은 물론 지금 코디처럼 구두가 어울릴 것 같은 코디에 뻔한 구두 대신 신어도 트렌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. 여기까지 22가지 신발 코디를 같이 살펴봤어. 재밌게 봤기를 바라고 오늘도 끝까지 봐줘서 정말 감사해 형들. 키작은 남자의 다음 코디 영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곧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. 안녕!